왔어. 히트. 어, 오늘 쳤습니다. 네, 나이스. 어, 있다, 있다, 있다. 뭐 있다. <laughs> 바닥인 줄 알고 살짝 띄웠는데요. 무게감 있네요. 와, 이야, 방생 사이즈였죠. 문금이 삼 킬로그램 돼서 보자. 안녕하세요, 왕눈이에기입니다. 오늘이 팔월 사일 일요일입니다. 고흥 녹동 문어낚시 나왔네요. 아, 참고로 어제 야간 문어낚시 조접을 했습니다. 아, 오늘은 방금 철, 아, 죄송합니다. <laughs> 출조해서, 네, 작지만 문어 두 마리 얼굴 봤네요. 현재 날씨 해무가 꼈습니다. 해무가 꼈다는 건 밤새 바람이 불지 않았다는 거죠. 오늘 무전장 덥겠네요. 네, 오늘 장비와 채비 똑같습니다. 일팔공 헤비 로드 문어 전용 로드입니다. 오 점 사 대 일의 기어비를 가지고 있는 베이트 릴, 원줄 합사 삼 호, 채비는 왕눈이에기 세 개에 봉돌은 사십 호입니다. 저는 봉돌을, 어, 사십 호로 기준 잡고 하고 있어요. 물론 물이 전혀 안, 그, 잘 가지 않을 때는 삼십 호도 씁니다. 일단, 어, 방금도 말씀드렸다시피 두 마리 얼굴 봤는데요. 아, 오늘 잘 나왔으면 좋겠어요. 크든 작든. 요즘 문어 조황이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어, 썩 좋지가 않은데, 네, 잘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자, 여러분 또 낚시한 지 두 시간이 흘렀네요. 네, 아까 막 출조해서 작지만 두 마리 잡고 소강 상태가 또 있습니다. 오늘 만조가 한 아홉 시 좀 넘어서인데 날물 기대해 봐야죠. 두 종류는 날물. 하지만 있으면 나온다. 안 나오면 네 손이 문제다. 가 아니고 없는 거죠. 네. 엄청 덥네요. 지금 일곱 시 반인데 더워요, 더워. 하지만 문어만 잘 물어준다면 더운 것도 피곤한 것도 어, 없죠, 솔직히. 네, 시간 많습니다. 따박따박 나와줬으면 좋겠어요. 어, 이 시기 지금 이제 팔월 중순이 돼가나? 아니, 아니구나. 팔월 초죠. 팔월 초. 죄송합니다. 정신이 없네요. 팔월 초인데 팔월 중순 지나고 팔월 말순 되면 어, 괜찮을 것 같은 예상을 해봅니다. 음, 나왔으니까 열심히 해볼게요. 화이팅! 아, 채비! 채비 열하고 쓰고 있어요. 열하고 쓰고 있습니다. 열하고. 스냅 인터락돌에 칠 호에다가 십 호 인터락돌에 네 개 하고, 예, 이렇게 왕눈이 세 개 봉돌 갈고 있어요. 히트. 히트인데 작습니다. 방생 사이즈 같아요. 아, 방생 사이즈네요. 자, 네. 사이즈가 요놈은 아까 요것보다 좀 더 큰 놈 한 마리 킵했으니까 요놈 방생할게요. 오 킬로그램 돼서 보자. 뽀뽀. 제발 문어해라. 제발. 꽉 잡아라. 문어라면 꽉 잡아. 히트. 히트인데 또 방생 사이즈네요. 어우, 친 거 봐. 쬐깐한 것이. 어, 쬐깐한 것이 친 거 봐. 너무 작다. <laughs> 아까 옆에 사장님이 놔준 것 같아요. <laughs> 네. 너, 너도 삼 킬로그램 돼서 보자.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뽀뽀. 잘 가. 앞으로 왕눈이 같은 건 물지 마. 솔직히 여러분, 안 나오는 것보다 작은 녀석들이라도, 예, 얼굴로 비치면 앞으로 이제 그 기대감이 있죠. 네, 물론 큰 녀석들 나오면 좋은데 작은 녀석들 나오면 이걸 방생을 하거나 또 그 작은 녀석들이 안 잡히고 있거나 그러면은 이제 두 종류들은 금방금방 커버리니까 기대감이 있는 것 같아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리고 이제 또 몇 차인지 몰라도 또 올라오고 있는 녀석들이 있을 거예요. 그동안 있는 것들은 다, 다 빼먹었을 수도 있고, 이것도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과학적인 근거는 없어요. 히트! 친다 쳐. 째까는 게 쳐. 오, 얘는 킵해도 되겠다. 오, 예. 여러분, 얘는 킵하겠습니다. 네, 요거 라면용 되겠네요. 인마이 통발. 어떤 배든 어떤 선장님이든 고기가 안 나왔던 대로 배는 되지 않을 겁니다. 단지 이제 운이 조금 거시기 해서 어, 어떤 배는 저 뭐냐 포인트에 됐는데 문어들이 버글버글하고, 또 어떤 데는 가뭄에 콩나듯 나올 수도 있겠죠. 그것도 어복이 아닐까요? 어떤 낚시든 간에 제가 봤을 때는 아주 그 처음 접하는 초보분들 아니시면 우리가 말한 실력은 비슷비슷할 거예요. 이제 잡고 못 잡고는 있고 없고의 차이죠. 네. 같은 배를 흘리더라도 문어가 앞쪽에 있으면 선수에 잡을 것이고, 어, 뒤쪽에 있으면 제가 지금 뒤에 서, 서 있거든요. 선미에서 잡을 것이고, 있고 없고의 차이지 여러분들 잘못 하나도 없어요. 네. 히트. 아, 참 이스, excuse me한 사이즈가 나오네요. 요거 요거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요만한 사이즈 한 마리 킵해 놨으니까. 문금이. 자, 너는 오 킬로그램 돼서 보자. 뽀뽀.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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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간만에 히트. 또 크진 않아요. 꼴랑꼴랑하죠. 문어가 확실하죠. 옥토퍼스. <coughs> 작다 근데.
오, 킵, 킵해야 되겠다, 킵해야 되겠다, 킵해야 되겠다. 아, 이 정도면 킵하겠습니다, 여러분. 네, 다리가 하나가 없네요. 킵하도록 하겠습니다. 누누이 말씀드리면 최고의 장비는 바로 요거다. 예? 요것이 좋아야 뭘 들어도 거성하지. 낚시에 그 니은자도 모르는 사람들이 꼭 장비가 어짜고 저짜고. 아이, 최고의 장비는 요거, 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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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낚시 시간이 남았습니다. 오늘 문어 나오긴 합니다. 나오긴 한데, 아, 늘 <laughs> 말씀드리지만 요즘 문어 사이즈 면에서, 마리수 면에서 만족스럽지 못하네요. 철수까지 한두 마리만 더 잡았으면 좋겠어요. 근데 어, 아까 영상 중간에도 말씀드렸죠. 사이즈 작은 녀석들, 아마 올해 태어난 녀석들인가? 예, 이런 녀석들이 나오면 이제 시간이 갈수록 어, 그런 녀석들이 커가면서 우리가 잡을 때는, 나중에 와서 잡을 때는 또 사이즈 괜찮아지겠죠. 아니면 사이즈 좋은 녀석들이 더 들어오든가. 나오긴 합니다. <laughs> 우리가 만족을 못해서 그러지. 제가 예상하건대 한 팔월 말쯤부터는 어, 괜찮을 것 같아요. 네, 부지런히 다녀보겠습니다. 잘 지켜봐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너무 덥네요. 너무 더워요. 아우, 히트인데 너무 작다. 이 점 오 킬로그램 돼서 보자. 뽀뽀. 팔월 사일 일요일 고흥녹동 문어낚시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으로 보셨다시피 문어는 나왔어요. 근데 문어가 우리가 말하는 문꾸미, 문꾸미 사이즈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어, 근데 개인적으로 저는 좋은 징조라고 봐요. 네, 조금만 기다리면, 에, 팔월 중순 지나고 말쯤에는 또 다른 녀석들이 올라오거나, 어, 기존에 올라와 있던 녀석들이 더 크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네, 조금만 더 기다렸다가 <laughs> 문어 낚시를 해보는 게, 어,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이러다가도 또 언제쯤 당장 내일이라도 터질 수도 있습니다. 알 수 없는 바다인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어, 좋은 징조 같고, 어, 조금만 더 기다렸다가, 어, 문어낚시 다시 도전하는 게 괜찮지 않나 싶네요. 너무 덥습니다. 아, 물을 많이 마셨는데도 덥네요. 수분 섭취 많이 하시고, 혹시 나오시면 수분 섭취 많이 하시고 건강관리 잘 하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 여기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어, 저의 조과 아홉 마리 잡았는데요. 대부분 문꿈이었죠. 지금 네 마리 킵해놨는데, 네, 나머지는 방생하고 그랬습니다. 좀 더 크면 와서 잡겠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문어들이 오면 와서 잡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저의 조과 진실의 <laughs> 통발입니다. 네, 횡하죠. 그나마 킵할 만한 녀석들 킵했어요. 라면용 사이즈. 네, 방생하고 킵했습니다. 아, 다음 출조 때는 여기에, 어, 최소 사오백 그램 이상 문어들이 들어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저의 조과 진실의 통발이었습니다.